네, 안녕하세요. 노래교실 고덕영입니다. 다사다난했던 21년도 12월도 벌써 며칠 안 남은 것 같네요. 자, 세월은 참 힘도 줘야 아프지도 않고 앞만 보고 갑니다. 잡으려면 도망만 갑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문세 노래 중에서 사랑은 늘 도망가 라는 노래를 찾아뵙겠습니다. 제가 먼저 불러드리겠습니다. 눈물이 난다 이 길을 걸으면 그 사람 손길이 자꾸 생각이 난다. 붙잡지 못하고 가슴만 떨었지 내 아름답던 사람아. 사랑이란 게 참 쓰린 거더라. 잡으려 할수록 더 멀어지더라. 이별이란 게 참 쉬운 거더라. 내 잊지 못할 사람아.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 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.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. 자, 그러면 부분적으로 나눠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사랑은 늘 도망가. 하나, 둘, 셋. 눈물이 난다 이 길을 걸으면 그 사람 손길이 자꾸 생각이 난다. 붙잡지 못하고 가슴만 떨었지 내 아름답던 사람아.
자, 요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눈물이 난다 이 길을 걸으면 그 사람 손길이 자꾸 생각이 난다. 붙잡지 못하고 가슴만 떨었지. 내 아름답던 사람아. 오케이, 한 번 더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눈물이 난다. 자, 여기서 눈물이 난다. 네? 세 박자. 하나, 둘, 셋. 눈물이 난다 이 길을 걸으면. 네. 자, 눈물이 난다. 여러분도 추억나는, 생각나는 길이 있겠죠? 자, 해볼게요. 둘, 셋. 눈물이 난다 이 길을 걸으면 그 사람 손길이 자꾸 생각이 난다. 붙잡지 못하고 붙잡지, 여기도 붙잡지 못하고 타고 못하고 붙잡지 못하고 하고가 똑같아요. 오케이, 붙잡지, 붙잡지 못하고 가슴만 떨었지. 내 아름답던 사람아, 내 아름답던 사람아, 내 아름답던 사람아, 내 아름답던, 내 아름답던, 내 아름답던 사람아. 오케이. 자, 내 아름답던 사람아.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 부분이 잘 되면 그 다음 나오는 소주도 잘 됩니다. 둘, 셋. 눈물이 난다 이 길을 걸으면 그 사랑 손길이 자꾸 생각이 난다. 붙잡지 못하고 가슴만 떨었지. 내 아름답던 사람아. 사랑이란 게 참 쓰린 거더라. 잡으려 할수록 더 멀어지더라. 이별이란 게 참 쉬운 거더라. 내 잊지 못할 사람아.
자, 그죠? 똑같죠? 이제 다시 한번. 사랑이란 게 참 쓰린 거더라. 잡으려 할수록 더 멀어지더라. 이별이란 게 참 쉬운 거더라. 내 잊지 못할 사람아. 오케이, 요거까지 해볼게요. 다시 한번. 자, 이 파트입니다. 사랑이란 게, 자, 마찬가지로 사랑이란 게, 사랑이란 게 참 쓰린 거더라. 참 쓰린 거더라. 오케이, 사랑이란 게, 사랑이란 게 참 쓰린 거더라. 잡으려 할수록, 잡으려 할수록, 잡으려 할수록, 잡으려 할수록, 오케이, 잡으려 할수록, 잡으려 할수록 더 멀어지더라. 이별이란 게 참 쉬운 거더라. 내 잊지 못할, 내 잊지 못할 사람아, 내 잊지 못할 사람아, 내 잊지 못할 사람아. 오케이. 내 잊지 못할 사람아. 자, 2번 다시 한번 할게요. 사랑이란 게 참 쓰린 거더라. 잡으려 할수록 더 멀어지더라. 이별이란 게 참 쉬운 거더라. 내 잊지 못할 사람아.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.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.
오케이. 자, 이제 후반부에 다 왔습니다. 자, 세 번째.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. 자, 후반부 다시 한번 할게요. 사랑아 왜 도망가 사랑아 사랑아 왜 도망가 망가죠. 왜 도망가 왜 도망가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 수줍은 아이처럼 아이처럼. 오케이, 여기 볼게요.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. 자, 다시 한번 후반부 더 해볼게요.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사랑은 늘 도망가. 그죠? 그리움이 쫓아. 자, 이렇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사랑은 늘 도망가. 오케이. 사랑은 늘 도망가. 사랑은 늘 도망가. 사랑은 늘 도망가. 늘 도망가. 내려오죠. 사랑은 늘 도망가. 내려오는 거예요. 거기 해볼게요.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. 한번 더 해볼까요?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. 자, 이번에 다시 한번 1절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. 눈물이 난다 이 길을 걸으면 그 사람 손길이 자꾸 생각이 난다. 붙잡지 못하고 가슴만 떨었지 내 아름답던 사람아. 사랑이란 게 참 쓰린 거더라. 잡으려 할수록 더 멀어지더라. 이별이란 게 참 쉬운 거더라. 내 잊지 못할 사람아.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. 자, 2절 해보겠습니다. 셋. 바람이 분다 옷깃을 세워도 차가운 이별에 눈물이 차올라 잊지 못해서 가슴에 사무친 내 소중했던 사람아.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. 자, 이번에 2절 네 번째 한번 해볼게요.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 기다림도 애태움도 다 버려야 하는데 무얼 찾아 이 길을 서성일까 무얼 찾아 여기 있나. 자, 요 부분이 제일 이제 네 번째 까다로워요. 기다림도 애태움도 다 버려야 하는데 무얼 찾아 이 길을 서성일까. 올라갑니다. 무얼 찾아 여기 있나. 자, 여기까지 다시 한번. 기다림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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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태움도 애태움도 기다림도 기다림도 애태움도 다 버려야 하는데, 여기가 좀 이제죠. 기다림도 기다림도 애태움도 다 버려야 하는데 무얼 찾아 이 길을 서성일까. 무얼 찾아 서성일까. 자, 무얼 찾아 무얼 찾아 이 길을 서성일까. 오케이, 여기 뭐예요? 무얼 찾아 이 길을 서성일까. 무얼 찾아 여기 있나. 자, 한 번 더 해볼게요. 자, 이거 제일 까다로운데요. 기다림도 애태움도 다 버려야 하는데 무얼 찾아 이 길을 서성일까. 무얼 찾아 여기 있나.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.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 좀 천천히 가면 좋은데 너무 쉬어도 문제입니다. 그래요. 자, 뭐든지 그렇죠. 물은 넘칠수록 안 좋고 다르고 모래는 이렇게 잡으면 잡을수록 손가락으로 빠져나갑니다. 내 것이라 할 걸 딱 잡은 게 아니라 85%, 90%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문세의 사랑은 늘 도망가. 자, 이번에는 1절, 2절 처음부터 제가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. 눈물이 난다 이 길을 걸으면 그 사람 손길이 자꾸 생각이 난다. 붙잡지 못하고 가슴만 떨었지. 내 아름답던 사람아 사랑이란 게 참 쓰린 거더라. 잡으려 할수록 더 멀어지더라. 이별이란 게 참 쉬운 거더라. 내 잊지 못할 사람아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. 바람이 분다 옷깃을 세워도 차가운 이별에 눈물이 차올라 잊지 못해서 가슴에 사무친 내 소중했던 사람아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 기다림도 애태움도 다 버려야 하는데 무엇 찾아 이 길을 서성일까 무엇 찾아 여기 있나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. 네, 사랑은 늘 도망가 분위기 좋았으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